안녕하세요. 수수꽃다리입니다. 지금 숙소의 옥상은 <laughs> 완전히 난리도 아니랍니다. 지금 새벽에 온도가 영하로 내려간다고 해서 이렇게 지금 요걸로 가해로 뺑 둘러서 하우스처럼 음, 바람막이를 해 주었고요. 그리고 얘가 굉장히 따뜻하답니다. 따뜻한데 뭐 다육이 위에 덮어준 게 아니라서 별 효과는 없을 것 같고, 이렇게 가해에 바람막이만 해 주었기 때문에 아마도 다육이는 하늘을 보고 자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, 생각이 아니라 하늘을 보고 잤겠죠. 하늘이 뻥 뚫렸으니까 여기 요 바람만 막아주는 요거만 해놨기 때문에 요거 이제 걷어주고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 걷어주고 음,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바람막이 원단은 싹 걷어 주었답니다. 이불인지 <laughs> 바람막이인지 아무튼 뺑 둘러서 원단을 쳐놨던 거는 싹 걷어줬고, 하늘을 보고 잠을 잔 아이들은 과연 무사할까요? 하나씩 한번 살펴보면 뭐 눈으로 보기만 해도 무사한 것 같아요. 무사한 것 같고 서리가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바람만 막아줘도 얘네들 체감 온도를 많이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해주었답니다. 와, 얘는 마릴린, 마릴린이랍니다. 얘도 아주 잠을 잘 잔 것 같고 아직 예쁜 색은 안 내어주지만, 음, 이 아이는 블랙간츠, 어, 굉장히 튼실하답니다. 튼실하고 추위도 잘 견뎌주는 것 같아요. 아, 사실은 지금 그거 걷고 나니까 손이 굉장히 시리답니다. 굉장히 시리고, 아, 요즘은 또 이 아이가 계속 눈에 들어온답니다. 요 지금 이렇게 색감이 전부 다 울긋불긋한데 얘만 이 아이만 이렇게 핑크색으로 진짜 말 그대로 핑크 다이아몬드. <laughs> 여기 한번 보세요. 여기 아이고 세상에 어떻게 요 손톱 끝에 어떻게 요런 색감을 내어줄까요? 요거 하나만 딱 그런 것 같아요. 다른 애들도 뭐 살짝 그렇기는 하지만 요 아이가 너무 이쁜 색감 내어 눈에 확 튄답니다. 여기 지금 많은 아이들 속에서 유독히 눈에 확 들어오는 애가 요 아이. 와, 진짜 이제는 여름에는 막 장맛비 많이 맞고 해가지고 밑으로 살짝 치마로 둘러 입더만은 이제는 요 잎장들이 하나하나 위로 살짝 살짝 올라오기 시작했고, 어, 생장점적으로 진짜 너무 예쁘답니다. 우리 다육맘들 다육이 보면 예쁘다 소리가 입에 붙었죠. <laughs> 자, 도깨비. 아따, 도깨비 야는 진짜 물이 안 들어오네요. 진짜 색감 안 내주는 애가 얘인 것 같아요. 다른 애들은 다 울긋불긋한데 얘는 뭐 손톱 끝에도 이제 아주 살짝 눈에 보일락 말락? 보일락 말락 할 정도로만 그냥 요렇게 보여주고, 음, 세상에 엠마소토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여전히 예쁘답니다. 얘는 레드펄 다이아몬드. 옥상에도 피우, 키우다 보니까 애들이 굉장히 험하답니다. 험한데 뭐 또 예쁜 색감 내어주고, 음, 얘가 너가 이름이 뭐더라? 사프란 블루.
사프란 블루랍니다. 요 제이드 스타 그만 보세요. 완전히 뭐 아이고야 어째 요렇게 찌질이가 되고, 오히려 더 색을 지금 겨울이 되면서 색을 더 빼버린 것 같아요. 더 빼버린 것 같고, 얘도 레드 다이아몬드 얘도 살이 지금 많이 빠졌답니다. 분갈이를 해줘서 그런지는 분갈이를 해줘서 그렇겠죠. 그래서 살이 많이 빠진 것 같고, 와, 피치골드. 피치골드는 뭐 완전히 지 세상을 만난 듯 자꾸 순풍순풍 크고 있답니다. 뭐 물론 화분도 조금 큰 데다 옮겨주기는 했지만 굉장히 잘 크고 있고, 아, 연꽃 마리아. 얘가 여, 영상으로 보는 거하고 실제로 보는 거하고는 느낌이 너무 다르답니다. 진짜 너무 멋지답니다. 요 아이가 지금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는 굉장히 멋진 아이 연꽃 마리아였고요. 요거 한번 보세요. 요거 요거 요거. 요게 뭘까요? 요게 작년에 그렇게 이쁘다고 자랑질을 많이 해댔던 문어발. 얘가 문어발이랍니다. 문어발. 아, 딱 그렇게 이쁘다고 자랑을 많이 했는데 올, 올여름을 어떻게 난 건지 정말 못난이가 되었답니다. 요렇게 지금 철화도 많이 불리는 상태고, 요런 식으로 문어발이 요렇게 생겼고요. 추위를 굉장히 많이 탄다는 홍매화도 뭐 어젯밤을 잘 보낸 것 같아요. 그 바람막이로 인해서 어, 무사히 잘 보내준 것 같고, 그리고 요 덕양갈매기도 염자들이 추위에 굉장히 약하죠. 얘네, 얘도 굉장히 잘, 어, 오번, 어, 어젯밤을 잘 난 것 같아요. 잘 놔주었고, 또 저쪽에 또 염자가 하나가 있는데 여기도 지금 미니 염자가 하나 있답니다. 와, 색감 진짜 이쁘다. 물은 진짜 예쁘게 들었는데 얘도 어저께 하늘 보고 하늘을 쳐다보고 잘 잤답니다. 잘 잔 아이고. 와, 얘는 다들 아시죠? 아시죠? 켜놓고 수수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. 얘가 뭐더라? 아, 얘가, 아, 마블검. 마블검이랍니다. 왜 맨날 이름이 입에서 뱅뱅 돌고 안 나오는 건지. 와, 플러리디치 얘도 굉장히 예쁜 아이죠. 가격도 뭐 가성비 착하고 굉장히 이쁨 보여주는 아이. 외도리 있을 때가 더 예뻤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자구를 달아주는 것보다 외도리 있을 때가 굉장히 더 멋지고 예뻤답니다. 요런 플러리디티도 있고. 아이고야, 연지곤지가 이제서 조금 조금 요, 요렇게 색을 내는 것 같아요. 색을 내는 것 같고, 요 아이 진짜 커팅을 하고 싶은데 이제는 시기가 좀 그렇고 봄이 되면 커팅을 해야 하나, 아니면 요대로 두어야 하나. 너무 양팔 벌려 갖고 있어 가지고 <laughs> 너무 양팔 벌려가 있답니다. 요런 연지곤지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어떤 아이가 있나. 요 아이는 펑킨. 와, 햇살 아래, 햇살 아래 영상으로 보는 색감이 굉장히 예쁘네요. 요 아이가 어디 보자. 앞에서 한번 볼까? 옆에서. 와, 요렇게 굉장히 오래된 펌킨이랍니다. 굉장히 오래된 펌킨이고, 음, 그리고 요 아이가 이름이, 너가 이름이 뭐더라? 얘가 얘가 잠깐만요. 이름표를 한번 보고, 어머나, 이름표, 이름표도 다 지워졌네. 아, 릴리시나. 릴리시나랍니다. 이름표에 뭐 오래, 오래되다 보니까 잉크가 다 지워져 가지고 한 개도 안 보인답니다. 요 아이도 굉장히 오래된 릴리시나고 생견 잘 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. 저런 아이들 생견 안 보여드렸고, 너는 이름이 뭐니? 자, 요런 아이도 있고, 진짜 영상에 생긴 담아드리지 않았던 아이들. 요 아이가 에플립스, 요 아이가 에플립스라는 아이랍니다. 요런 아이도 있고, 그리고 얘는 이름이 뭘까요? 얘도 생긴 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. 이름표를 한번 보면 어디 보자. 카메라도 따로 놀고 손도 따로 놀고, 어머나, 얘도 이름, 이름이 완전히 지워져 버리고 없네요. 햇볕에 너무 이렇게 노숙을 오래 하다 보면 이름표에 이름이 다 지워진답니다. 다 지워져 가지고 정말로 보기가 힘들죠. 음, 자, 이름표를, 어머나 어머나, 이름표를 다시 한번 꽂아주고, 어머, 얘는 왜 이름이 이렇게, 어머 세상에, 아무리 봐도 날짜는 있는데, <laughs> 날짜는 있는데 왜 이름표가 없을까요? 아이고야, 뭐 이름표 없으면 너도 에스피 해라. 너도 에스피 하고. 안동먼디도 이제는 조금 자리를 잡아가는 듯 하네요. 자리를 잡아가는 듯 하고, 이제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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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가 뿌리가 내리고 있고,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전체적으로 다 구월 달에 다 뿌리 커팅을 해서 키우는 아이들, 이제는 다 자리 잡아서 이제 성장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성장 준비를 하고 있고. 음, 세상에. 얘는 사프란 블루 자구 자구 커팅했는 아이고, 자, 여기 아메스트로입니다. 아메스트로는 뭐 언제 봐도 색감이 이쁘죠. 지금 시기에 어느 집 할 거 없이 아메스트로는 완전히 색감 끝내주는 아이, 멋진 아이죠. 자, 이렇게 오늘도 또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해보았네요. 아, 이렇게 또 아침에 혼자 수다를 떨어보하고, 아이들 맨날 영상을 찍다 보면 카메라가 가는 아이들만 간답니다. 생긴 뭐 안 가는 아이들은 또 생긴 손이 안 가게 되고, 그래서 오늘은 요 아이는 라자가, 얘도 밑에서 햇살을 거의 많이 못 보는데도 색이 요렇게 들어왔고요. 그리고 음, 요 아이는 아까, 아까 봤던 피치골드 옆에 자구가 자구 커팅해서 요렇게 자라고 있고, 얘가 바로 말간이랍니다. 말간, 말간이고, 얘가, 얘가 뭐라, 뭐라고 하더라. 얘가 이름이, 아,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. 굉장히 흔한 이름인데, 어디 보자. 이름표 켰니? 어디 보자. 아, 해리와슨. 해리와슨 베니금이라고 합니다. 해리와슨 베니금. <laughs> 요 아이도 생긴 잘 안 보여드렸죠. 요렇게 또 요 아이들, 아이고야, 진짜 그 이름이 생각이 잘 안 나고. 자, 여기 보이는 야는 흑계리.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지금 자리 잡아간다고 하엽이 많이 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요런 아이도 있고, 여기 까르띠에, 까르띠에도 있고. 다른 분들 영상을 보면 러블리 로즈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그래갖고 어, 토요일날 얘네들 다 한 군자리 못 와가지고 이렇게 합식해주고, 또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 이 꽃이 한 아이들도 있고 이래가지고 요 한 화분 만들어 놓고 또 다른 데 한 화분을 또 만들어 놨는데 어디다 놔뒀을까요? <laughs> 일단 요 아이는 여기다 놔놨고 어디다 놔놨는지 찾지 못하는 수수. 자, 러블리 로즈 합식했는 아이 하나는 어디다 있는지 눈을 요래 굴리고 저래 굴려도 잘 보이지 않는답니다. 자, 요 아이는 수순의 누다. 아이고야, 그림자 때문에. 자, 누다도 요렇게 입장 정리 굉장히 많이 했죠. 봄에 여름 잘 나라고. 그랬더니 요렇게 지금 예쁜 색감 보여주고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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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뭘로도 예쁩니다. 뭘로도 예뻐요. 지나가는 길에. 자, 요 아이 보여드리려고. 요 아이가, 아, 갑자기 멘붕. 요 아이 이름이 뭐더라? 얘가 뭐더라? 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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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미인철한가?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, 갑자기 이름이 멘붕이 왔습니다. 이름이 생각이 나면 자막으로 넣어 드릴 거고요. 어머나 그림자. 자, 요 아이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